정말 많은 분들이 상저하고를 말씀하고 계셨고, 저는 이제 작년부터 상고하고를 전망을 했는데요. 여러분이 부동산 전망이란 것에 대한 본질을 꿰뚫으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와닿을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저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안 좋은 거예요. 어떤 거냐면 지금 전문가라 불리는 분들은 이것도 일이에요. 저도 여기 일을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한테 데미지가 적거나 나한테 이득이 되는 방향을 인간인 이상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18년 정도 있었는데 그게 변한 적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24년 시장을 말씀드릴게요. 24년은 상반기부터 좋다가 7월, 8월, 9월 달에 피크를 찍고 하반기에 안 좋아졌습니다. 8월 달에 강력한 대출 규제가 있었거든요. 24년 하반기엔 어떤 일이 있었냐? 대출을 규제하고 포레온이 입주를 하고, 포레온은 12,000세대 강동구 대장 입지예요. 엄청난 입주장입니다. 게다가 계엄, 탄핵 사건이 있었고 연말은 원래 비수기예요. 왜 비수기냐면 12월, 1월에 계약을 하시면은 여러분 요새 추우시죠? 눈도 오시고 지금 길도 미끄럽잖아요. 지금 이사하셔야 돼요. 비수기일 수밖에 없겠죠. 네 가지 악재가 겹쳐 있는 상황이에요. 24년 하반기에 25년 전망을 한다는 건 여러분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24년 인터뷰를 하는 시점에 현재 시장이 안 좋다면은 갑자기 6개월 안에 시장이 변하는 25년도에 상고, 하저나 상고, 하고를 얘기하기에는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24년 하반기에 시장이 안 좋으면 지금처럼 좀 안 좋은 분위기가 어느 정도 가다가 슬슬 좋아질 거예요가 데미지가 가장 적습니다. 이건 제 말을 좀 믿어주세요. 제가 해봤잖아요. 틀리면은 많이 혼내세요. 근데 저는 의견이 상고하고였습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시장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면은 내수가 안 좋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잊고 있는 게 있는데 지난 정권에서 규제를 30번 가까이 했고 현재 정권에 들어와서 그걸 제대로 푼 게 없습니다. 그 와중에 대출을 또 규제했고 여러 가지 경제 지표도 안 좋은 부분들이 있어요. 다 안 좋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뭐 경상수지 같은 건 나쁘다고 보기는 아직 어렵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대출을 풀면 사람들이 집을 사고 대출을 묶으면 못 사고, 이게 지금 22년, 23년, 24년, 2년 넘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출이 다시 풀리면 시장은 다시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굉장히 단순한 논리가 작동 가능한 시장이에요. 네, 제가 지켜봤을 때 24년 말에 이미 은행들이 대출을 풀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가서 물어봤거든요. 계엄이랑 탄핵 사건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면 안 믿는 분도 계시고 이해를 못 하시는데 아주 경미한 예금 인출 이벤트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한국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고도로 빨리 발전한 나라는 어른 세대가 자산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한국은 50대 이상이 자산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이분들은 이제 전쟁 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러면 은행에 있는 돈을 빼려는 경향이 있는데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되는데 은행들 입장에서는 이게 공포입니다. 왜 그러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은행은요, 여러분이 넣어놓은 예금 있잖아요. 그거 없어요, 돈. BIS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기 자본 비율이 있는데 여러분이 넣어놓은 그 총 금액 중에서 은행은 7, 8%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8% 잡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 전체 중에서 100분 중에서 8분 이상이 갑자기 돈을 빼면요, 은행은 채무 불이행 상태가 됩니다. 그거 뉴스 한번 타면은 인터넷 뱅킹 타고 뱅크런 1시간도 안 걸릴 거예요. 은행 입장에서는 생사가 걸린 문제죠. 그러면 은행이 건전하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씩 요번엔 제가 파악해 봤을 때 신한은행부터 시작을 했는데 대출을 먼저 풀기를 시작을 합니다. 돈이 돌아야 되니까요. 그러면서 생각보다 일찍, 원래는 2월달 이후에 대출을 풀 거라고 예상이 됐고 정부도 약간 그런 뉘앙스였는데 은행들은 협조하고 있었고, 그건 은행들이 별 문제 없이 돈을 잘 벌 때 얘기고요. 그게 아닌 상황이 다가왔죠. 그래서 12월 달부터 대출이 풀리기 시작을 했고, 그 덕분에 이렇게 안 좋은 악재들이 겹친 상황에서 사람들은 집을 사면서 포레온 입주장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3,000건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거를 봤을 때 저는 상고하저가 아니라 상고하고인 게, 다른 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반기로 갈수록 상승 요인이 더 많거든요. 그런 면에서 저는 상고하고를 말씀드렸고, 저는 더 자연스럽고 정상적이라는 표현은 좀 애매하긴 한데 조금 더 정상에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